안녕하세요. 대부도 최인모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최인모입니다. 오늘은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개방감 최고의 전원주택으로 더할 나위 없는 200평 정도의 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지도로 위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부도 입구에서 출발할 시 기준으로 대지까지는 약 6.8km 소요됩니다. 대지로부터 골프 연습장까지 한 차로 3분 거리, 수영장도 한 4분 거리, 관공서나 이런 의원, 이런 편의시설 등이 있는 중심지로부터 한 4분 정도, 아일랜드 골프장까지도 한 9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동초등학교 정문에서 마을 안길을 따라 약 200m 정도 올라오시면 피톤치드 맑은 공기가 넘쳐나는 등산로가 있는 나지막한 산 밑에 아늑한 200평 정도의 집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건축 허가를 받아 놓았고 토목공사와 보강토 등도 완료해 놓았습니다. 산 밑에 어울리는 샘플 도면을 3D 조감도로 올려보겠습니다. 200여 평의 널찍한 대지에 텃밭 등의 자리까지 충분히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수영장, 바베큐장까지 널찍하게 조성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을에는 상하수도 관로도 이미 조성이 끝나 있지만 진입도로는 아직도 비포장으로 되어 있어 운치는 있지만 좀 불편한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이며 지목은 전답으로 구성되어 있고 건축 준공 후에 대지로 지목 변경 절차를 거치시면 되겠습니다. 건축 허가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시도로에 접합이 되어 있고요. 남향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매매가가 3억 5천, 토지가 214.7평 정도, 도로 지분이 23평, 그래서 합계가 237평 정도 되어 있습니다. 도로는 상황이 지금 현재 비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최인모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